와, 대박이다.
예!
저
어.
방금 게 제일 힘든 코스였어요. 뻥이에요. 맥은 망했습니다. 다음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. 이쪽에 맥 조심해요. 발 조심해, 발. 어?
뭐, 어디 가는데?
아, 일단 앞으로 와.
안 보이잖아.
이제 눈 가리개 풀어줘. 자, 여기가 바로 오 단계.
뭐?
이번엔 회전하는 통나무 다리를 하나가 아니라 세 개를 설치해봤습니다. 저 다리를 건너 돈가방 여덟 개를 모두 반대편으로 가져가야 합니다. 한 번만 떨어져도 모든 걸 잃게 되죠. 이번 단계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말 안 한 게 하나 있거든? 이 레버 당겨볼래? 이번 장애물 코스는 상공 육십 미터에서 진행합니다.
장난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? 대체 왜 그러냐고!
그냥 땅에 사면 좋잖아.
근데 이건 너무 무섭다. 좀 심하네 이건.
이게 안 무섭다는 사람은 사람도 아니거든?
맥 괜찮아?
아니.